안녕하세요. 도원티비입니다. 근데 오늘 개미가 많이 죽었네요. 근데 아직 살아있는 개미는 총 다섯 마리입니다. 원래 약간 있었지만 다, 땅으로 다 들어갔어요. 죽은 개미들도 있지만 여기, 여기에, 여기에, 여기에 그 뭐지? 개미가 죽어 있는데요. 여, 여기, 여기쯤에 죽었는데 해가지고 제가 다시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살리는 게 아니라 먹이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에 먹이 줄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